하나님의 말씀을 들게 하라. 요한복음 요약 강해 구 장에서 십 장 강해. 십칠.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사십일 절. 태어나면서부터 장님인 사람을 고치셨다. 여섯 번째 증거. 요한복음 구 장에는 태어나면서부터 장님인 사람을 고치시는 여섯 번째 기적, 즉 여섯 번째 증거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스스로 인자라고 증언하시는 장면 또한 나타나는 장입니다. 이 이야기의 특징은 육체적으로 빛을 볼 수 없는 장님이 빛 대신 예수님을 보게 된다라는 기적이 나타난 이야기입니다. 반면 이 장님이 치유되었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유대인들은 빛 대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대조가 나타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장님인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에 장님이 되었는지를 이 절에서 묻습니다. 부모의 죄 때문에 아기가 장님이 되었는가? 아니면 아이의 죄 때문에 장님이 되었는가? 이러한 질문으로 논쟁이 벌어집니다. 부모의 죄 때문이라면 부모의 죄가 죄 없는 자식에게 전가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반면 아이의 죄 때라면 태어나기도 전에 죄를 지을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때문에 논쟁이 일어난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아이의 죄도 부모의 죄도 아니라고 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삼 절을 잘 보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장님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장님이 되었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의 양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신다고 오 장 이십육 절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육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칠 장 칠 절에는 세상의 일은 악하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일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인데 그 일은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일은 여기에서 예수님을 빛으로 드러내고 세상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게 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 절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낮 동안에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오 절에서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미 팔 장 십이 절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침을 뱉어서 진흙을 만드신 후에 장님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그리고 실로암 연못에 보내서 눈을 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장님은 실로암 연못에서 눈을 씻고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장님이 치유되자 이웃 사람들은 이전에 구걸하던 장님이 맞다, 아니다, 이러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 직접 물었고 장님이었던 사람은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셨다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날이 안식일이라고 문제를 삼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장님이었던 사람에게 어떻게 치유를 받게 되었는지 묻습니다. 장님이었던 사람은 예수님께서 눈에 진흙을 바르고 씻은 후에 볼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증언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물었던 것은 예수님의 치유를 부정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치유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이렇게 여러 번 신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 장 베데스다에서도 안식일에 일을 하셨고 병자에게 자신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그런 일까지 시키셨습니다. 여기 구 장에서 안식일에 진흙을 만드시는 일을 하셨고 또 걸어가서 눈을 씻으라는 일까지 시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이웃 사람들의 논쟁과 또 바리새인들의 논쟁이 나타납니다. 바리새인들의 논쟁은 예수님은 안식일을 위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아니다, 이런 주장과 예수님은 이런 놀라운 표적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맞다라는 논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또다시 장님이었던 사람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이냐? 그러자 예수님은 선지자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도 바리새인들은 믿지 못해서 장님이었던 사람의 부모를 불러 묻게 됩니다. 부모는 아들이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그가 장님이었던 것은 맞고 치유받은 아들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대답한 이유는 이십이 절에 회당에서 퇴출당할까 두려웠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바리새인들은 장님이었던 사람을 또 불러서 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예수님은 죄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육 절에 바리새인들이 또 묻습니다. 치유받은 사람은 왜 이렇게 계속 묻느냐? 당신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 하느냐? 이렇게 반문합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장님이었던 사람에게 욕을 하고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 이렇게 말합니다. 반면 장님이었던 사람은 삼십삼 절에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이런 치유의 기적을 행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했고 예수님이 어디에서 오신 분인지 몰랐지만 장님이었던 사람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어디에서 왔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재밌는 표현이 또 나타납니다. 삼십사 절에 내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이 사람을 치유한 것이 아니다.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장님이었는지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너는 태어나면서부터 죄로 인해서 장님이 되었는데 감히 우리를 가르치려 하느냐? 모든 진실은 이렇게 바리새인들의 입을 통해서 다시 한번 드러나는 아이러니한 내용이 또 나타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확실히 태어나면서부터 장님이었던 사람을 치유했다는 또 다른 증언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치유받은 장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인자라고 밝히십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경배하는 장면이 삼십팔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A. 예수님의 존재와 증거. 구 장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보겠습니다. 랍비, 세상의 빛, 선지자, 그리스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 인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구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어나면서부터 장님이었던 사람의 눈을 뜨게 하는 여섯 번째 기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장님의 이웃들의 논쟁이 있었습니다. 또 바리새인들의 논쟁도 나타납니다. 장님이었던 사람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증언합니다. 장님이었던 사람의 부모는 증언을 거부하죠.
장님이었던 사람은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인자라고 증언합니다. 장님이었던 사람은 이를 믿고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반면 바리새인들은 영적인 장님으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 장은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죠. 증거, 즉 치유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웃과 바리새인들의 논쟁이 있습니다. 그 후에 치유받은 장님과 예수님이 증언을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증언을 하는 것이죠. 그 후 이 장님은 믿음을 얻게 되었다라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십팔. 요한복음 십 장 일에서 사십이 절. 나는 양의 문, 선한 목자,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요한복음 십 장에는 목자에 대한 비유가 나타납니다. 양의 우리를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담을 넘어가는 자는 도둑이라고 말씀하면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양의 목자는 문으로 들어가고 문지기는 문을 열어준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목자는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따라가고 목자가 아니면 따르지 않고 도망간다고 오 절까지 말씀합니다. 우리는 당시에 양치는 방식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자들은 밤에 양을 보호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치고 양을 한 군데 모아 놓습니다. 여러 양치기들이 돌아가면서 밤새 양들을 지키기도 하고 또는 한 사람이 밤새 양을 지키는 문지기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 여러 양이 섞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양들에게 표시를 하지만 목자가 양들을 부르면 양들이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 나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셨다고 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비유를 잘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 비유의 뜻을 설명해 줍니다. 그러면서 나는 양의 문이다. 이렇게 세 번째 I am, I am 선언문을 말씀하십니다. 양들이 예수님보다 먼저 온 목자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그들이 도둑이기 때문이라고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나는 문이다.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가고 나가면 꼴을 얻을 것이다. 즉 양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 도둑은 죽이고 멸망시킬 뿐이다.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들어가는 유일한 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사 장 육 절에 나는 길이고 진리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미 양의 문이 어떤 의미인지 오 장 베데스다의 증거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 절에 베데스다 연못은 양의 문 근처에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양의 문을 지나면 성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성전이 있지만 베데스다의 삼십팔 년 된 병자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병이 있거나 장애가 있는 사람은 부정한 사람으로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하여 치유받은 사람은 양의 문을 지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숨겨진 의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와 같이 양의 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이고 그 어떤 누구의 노력과 기적으로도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이미 오 장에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때문에 십 장 구 절에 양의 문으로 들어오면 구원을 받고 꼴을 얻는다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꼴을 얻는다는 것은 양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양식은 요한복음에서 여러 번 반복이 되는 소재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라고 육 장 삼십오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고 사 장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모두 구원과 복음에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십일 절 이후에 보면 예수님은 또 한 번 자신이 누구인지 선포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네 번째 I am 선언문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선하다라고 번역이 된 단어는 칼로스라는 단어인데 대부분 좋다, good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참되다, truth, 진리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좋은 목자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고 나는 참된 목자다, 참 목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참된 목자가 더 좋은 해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삯꾼 목자는 위험에 처하면 양을 돌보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삯꾼이라는 것은 원래 나쁜 의미가 아닌데 요즘은 삯꾼이라는 말도 쓰지 않죠. 그런데 삯꾼이라는 것은 우리가 굉장히 부정적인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삯꾼은 고용된 자를 말하는 것인데 요즘으로 말하면 일용직, 단기 계약직, 알바생 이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의미가 아니죠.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이십 절에도 같은 단어가 품꾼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품꾼이라고 하니까 부정적인 의미가 거의 없죠. 이렇게 잠시 고용된 사람들은 위험에 처하면 양을 돌보지 않는다. 이렇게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선한 목자, 참된 목자이기 때문에 나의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숨을 바쳐서 양들을 돌보는 이유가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나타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사랑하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 서로 알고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바쳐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어려운 말씀이 나오는데 십칠 절 이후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에 누군가가 강제로 예수님의 목숨을 빼앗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목숨을 버리고 다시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다시 한번 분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미쳤다. 아니다. 미친 사람이 어떻게 장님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이런 논쟁이 일어납니다. 그 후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예수님께 따지는 장면이 이십사 절 이후에 나타납니다. 유대인들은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확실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말했지만 너희들은 믿지 않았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한 증거까지 보여주었지만 너희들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믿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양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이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양들에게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그 누구도 예수님의 손에서 뺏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하신대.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라고 말씀하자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삼십삼 절에 신성모독이라고 했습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즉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했다는 이유로 돌을 들어 죽이려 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고 동시에 각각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시는 분이라는 개념이 바로 삼위일체 교리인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성경에 기록되길 너희를 신이라고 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들이 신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낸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것이 어떻게 신성모독이 될 수 있냐, 이렇게 반론을 하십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에 보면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이러한 구조를 인용한 것입니다. 사람도 신이라고 부르셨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이 하나님과 하나라고 말하는 것이 무엇이 이상하냐, 이렇게 반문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화가 난 바리새인들은 다시 한번 예수님을 잡으려 했지만 예수님은 급히 빠져나가십니다. 그 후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던 곳으로 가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참된 목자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렇게 스스로 증언하셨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은 아무런 기적을 행하지 않았지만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관하여 말한 것은 진실이다, 이렇게 말하며 믿게 되었다고 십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A. 예수님의 존재와 증거. 이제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두 개의 I am 선언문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일곱 I am 선언문 중 세 번째와 네 번째 I am 선언문이 나타났습니다. 그 외 그리스도, 나와 아버지는 하나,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의 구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비유가 일 절에서 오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 비유를 해석해 주시는 장면이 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나타납니다. 그 후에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는 유대인들 사이에 논쟁이 나타납니다. 그 후 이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에는 유대인들과 예수님의 논쟁과 갈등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사십이 절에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십 장은 예수님의 증언이 나타나고 그리고 예수님의 I am 선언문이 나타난 후에 불신과 믿음이 나타났다라는 구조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요한복음 구 장과 십 장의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일 장부터 요약해 드리겠습니다.